예, 강화도 포도 농장에 오늘 왔습니다. 알솎기 하러 왔어요. 어우, 포도가 이제 많이 굵어졌네요. 포도가 많이 굵어졌고, 와, 이제 포도 형태가 나오네요. 예, 이렇게 해서 포도 농장에 와서 알솎기를 하는데, 야, 이거는 이 송이 송이 이제 알솎기 잘했네요. 이건 포도 같네요. 예. 아, 네, 포도 했는데, 좌우지간에 이 딱 때가 되면은 또 열매는 열릴 때 열리고, 또 자기 또 조금만 손봐줘도 값어치를 하네요. 예. 자, 여기, 오, 여기 또 우리가 맡은 건데, 이거 우리 농장이 이거 상당히 이게 지금 뭔가 이렇게, 응? 포도가 잘 익어 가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아니고, 어, 요거, 요거. 오, 예, 아주 좋아요. 예, 예, 예. 어, 포도가 조롱조롱조롱 열려가지고 아주 좋아요. 예, 아주 잘 익어갑니다. 예, 예, 이와 같이 포도가 지금 이제 때 만나가지고 포도 송이송이 이제 굵어지네요. 예, 어이구, 많이 열렸네요. 포도송이가 어떻습니까, 눈이?
아유, 안방지게 잘 달렸어요.
아, 잘 달렸어요?
거기에 이제, 네, 거기에 이제 조그만 거 빼내는 거지.
아, 알, 알솎기. 예, 예, 조그만 것들 그 빼내고 포도송이 안 갈지게 많이 달렸네요.
네, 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알솎기, 예. 여기 봐봐, 누님은 그냥 막 지나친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그 해가지고, 아, 이건 빡빡하네, 진짜로.
응, 응,
아, 그러니까 손이 안 들어가. 요, 요런 거 다 빼내야 돼. 오케이.
네.
이런 거 다 빼내야 돼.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천천히 하세요. 아, 포도송이가 이거 탐스럽게 조롱조롱조롱 열렸어요. 말 그대로. 예, 예. 그래도 뭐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은, 여기는 농약도 안 주고 또 비료도 안 주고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친환경으로 자라나는 포도입니다. 장지만 선생님 어떻습니까?
예, 작년보다는 이제 많이 지가 알아서 잘 큰 것 같네.
아, 그렇죠. 예, 뭐 또 이게 작년에 빡빡 했는데 올해는 예, 수월하게 그래도 뭐 덩숭덩숭 잘 하시네.
가, 가. 그래 말입니다.
그죠?
예.
예, 예.
작년에 저거가 많이 못 커놓으니까, 이놈이.
맞아, 빡빡 했는데 이제 요 놈이 또 포도송이가 좀 더 커지고 하면은 또 보기가 좋겠죠.
그럼.
까맣게 있고. 그럼 포도 이제 봉지 새우로 오면은 이제 아주 잘 될 거예요. 예, 봉지 새우로. 그래도 어, 여기는 그 옆에는 이제 이 포도 알속기도 뭐 거의 한 것 같고, 이 어머니에서 와서 예, 그렇게 관리를 좀 잘 했네요. 예. 아이고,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포도송이가 더 많이 열린 것 같아요. 장영희 선생님 어때요?
네, 작년보다는 수월합니다.
아, 수월해요?
예,
아, 예, 작년에는 훑었잖아요.
예.
아이고, 그래도 예, 더 많이 열린 것 같죠, 포도송이가.
그래도 더 많이 열린 것 같아요.
예, 예. 아이고, 올해는 다들 많이 열리고 또 좋다고 하니까 이제 포도 이제 맛을 내기 위해서 또 이거 발효 시켜가지고 발효액을 줘야 되는데, 예. 포도 농장 주인을 오래간만에 보네요. 올해 처음 만났어요.
어휴, 오랜만, 오랜만이라뇨. 무슨 말씀이세요, 이발님?
아니, 올해, 올해 처음 만났어요. 포도밭에서.
무슨 말씀이세요?
언제 좀 만났어요?
유튜브에 올라간 것도 벌써 몇 번 있는데요, 지금.
아, 아니, 그래서,
오늘 포도밭 주인 일 안 해요. 막걸리 먹을 거예요.
아, 포도밭, 아니, 이 지금 알속기 이거 하러 이렇게 많이들 오셨고, 또 알속기도 많이 하셨고, 또 간식도 이렇게 멋지게 내놨는데, 올해 포도 농사는 좀 어떨 것 같아요?
예. 예. 아, 작년보다는 포도 알도 꽉 찼고, 또 작년보다 더 건강해졌어요, 포도나무가.
어, 음,
그래서 올해는 더 맛있을 것 같고, 수확량도 작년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그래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네.
예.
네.
아, 그런데 이거 왜 회원 가입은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 자꾸.
아, 그동안 바빠서 못했고, 이제 이번 칠월이 됐으니까, 아, 이미 또 분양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직원들에서 한 고랑 해주시고, 다 개별적으로 하셨는데, 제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못하는데, 저 여기다 이제 강화 평화 포도밭 현수막도 하나 걸 거고요.
아, 예, 예. 음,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같이 우리 농사 짓는 분들에서, 어, 다 각자 자기 평화에 대한 염원을 담아서 요 울타리에다가 현수막이 쭉 늘어설 겁니다.
예. 음, 예. 아니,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늦게 분양을 받으면은 뭐 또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네. 아, 그동안 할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예, 예.
네.
이사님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일하신 착실한 농부도 계시고, 중간에 훅 들어오는 농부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 포도 딸 때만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다 같은 또 회원이니까 또 뭐 동등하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빨리, 예, 어, 어떻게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됩니까?
한 그루당 십만 원.
아, 한 그루당, 예, 십만 원이니까 한 그루가 십 킬로그램가 나왔던 십오 킬로그램가 나왔던, 예, 그 십만 원을 미리 선입금.
훨씬 더 나오죠. 예. 저희 강화 평화 포도밭은 친환경 유기농이라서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씩 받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네. 그러니까 한 고랑이면, 아니, 한 그루가 되면은 그 이상으로 되니까, 그건 각자 본인들이 노력하는 것만큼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 재미도 있고, 우리야 여기 뭐, 뭐, 예, 오면은 경비가 사실 포도값 몇 배가 들어가도 아주, 예, 여행 삼아서 재밌게 오고 있습니다.
여행 삼아. 네.
예, 이와 같이 우리 강화도 포도밭 진짜로 친환경, 예, 이 뭐, 그 농약이라든가 비료라든가 이런 거 일절 안 하고 자연 친환경적으로, 예, 예, 자란 포도예요.
예. 햇빛과 바람과 비만, 그리고 우리 포도밭에 오시는 분들의 정성, 예, 손길로 이 포도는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여기 까만 벌레가 있어요.
어.
얘를 네. 잡아줘야 돼. 장갑으로 두 손 해봐봐. 아니, 두, 아니야, 날라다녀. 걔가 우리보다 똑똑해. 딱 잡아야 돼.
아, 음. 아, 그게 포도벌레구나.
예, 예, 걔들이 다니면 그거 소독을 안 해줘서.
음. 음.
요거 선생님, 요 켰어.
아, 그 겹순 또 다 따야 돼?
그러면 따셔야지.
어, 우리 안 땄는데.
따셔야 돼. 그거, 그거 안 따주면 선생님 거기서 벌레가 생겨.
어. 아, 겹순에서?
예, 겨순 따야 돼요. 이거.
어.
요거, 요거, 요거 선생님. 까만 겨순.
겹순, 겹순. 여기 새로 나온 순.
장갑 꼈죠?
아, 나 다 땄는데?
어, 아, 다 땄어요?
다 땄어요.
겹순. 아, 알았어요. 예.
네네.